안녕, 내 이름은 찬이. 나는 오늘 엠마와 함께 같이 신혼여행을 갔다가 산책을 하고 있어. <laughs> 어, 엠마 어디 갔지? 어, 엠마야.
응,
아, 아, 집에 오니까 편하다, 그치? 아, 아, 맞다.
응, 완전 편하다.
그리고 우리 내가 새로운 신혼집을 구해놨어.
응. 어? 어디?
자, 이제 이쪽으로 와봐. 쏙쏙쏙쏙.
언제 그런 걸 구해놨어? 돈은 어디서 났고?
아, 아유, 어머니가 다 해주셨어. <laughs>
와, 어머니 나 싫어하시더니.
짠. 자, 여기 수영장도 있고. 이게 우리 집이야.
우와,
짱 크지? 이 층 집이다?
우와, 진짜 좋다. 여기 뭐냐?
어, 그리고 여기 나가면은, 어? 바로 이게 뒷문도 있어. 바다로 바로 갈 수 있는 길.
어, 우와, 여기 진짜 좋다.
그치? 대박이지? 역시.
근데 옛날에 내가 살던 곳하고 약간 비슷한 느낌이다.
어? 아, 아니야. 완전 달라. 거기랑 여기랑 완전 멀다고.
음, 우와, 진짜 좋다.
이제 여기서 요리하고 일어나서 밑에 가서 먹으면 돼. 여기서 이렇게. 음. <laughs>
음, 왜, 근데 침대가 한 개야?
아, 부부니까.
침대 너무 좁잖아.
<laughs> 아이, 가, 어, 이게 하나 더 사면 되지, 나중에. 어, 잠깐만. 근데, 에, 엠마야.
응?
신혼여행 가서 많이 먹었나? 이렇게 배가 나왔니?
어? 오, 왜 배나 나왔지?
어? 응가, 응가를 못한 거 아니야?
음. 아니야, 무슨 소리야.
<laughs> 어, 이제 배가 이렇게 갑자기 나올 리가 없는데.
<clears throat>
어, 잠깐만.
응?
설마
뭐?
애기 생긴 거 아니야?
어, 말도 안 돼.
에? 아, 안 되겠다. 병원 한번 가보자.
말도 안 돼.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엄마가 이거 사주셨네. 이게 바로 그 임신을, 임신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 있는 기계래.
뭐? 나봐, 해볼게.
아, 그게 어때, 어때, 어때?
음,
까만색이 더 많으면은 임신이래.
또, 우와, 까만색이 더 많잖아.
어? 어?
어?
어?
어?
설마 이 안에 애기가?
어떻게 그 악마들은 임신하면 하루 만에 애기 낳잖아.
어. 그니까, 어, 우리 엄마도 나 임신하고 하루 만에 애기 낳대. 그러면 애기가 내일 나오는 거야, 벌써?
자고 일어나면 나오겠다.
어, 그리고 엠마 지금 임신해가지고 빙빙 도는 게 계속 이상해. 심리적으로 불안한가 봐.
어, 그래, 좀 불안하다.
<laughs> 아,
불안 증세를 보이는 엠마.
아, 내, 내, 내가 아, 아빠가 된다니.
불안불안.
아, 아직 나 생각도 못했는데.
불안.
어떡하지? 아, 애기 밥은 어떻게 주지? 어? 어.
애기가 다 알아서 먹지.
아, 맞다. 우리 나 악마지? <laughs> 아, 사- 아, 나 천사인 줄 알았네.
음. 음.
천사들은 애기 키우려면 되게 고생하거든. 어, 잠깐만. 근데, 어, 엠마 여기 밑에 뭐가 있는데?
아, 그, 뽀로로.
어?
뭔데?
봐봐. 어?
어,
뭐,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몰라.
아, 몰래 내려가는 곳이구나. <laughs> 어.
<laughs> 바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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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마가 되고 나서 의심이 많이 늘었어.
<laughs>
아!
바보.
아, 그러면, 어?
근데 여기 너무 좋다.
여기?
밤에 나와서 이러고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좋잖아.
그치, 그치. 아, 이제 내일이면 우리 애기 나올 테니까 우리 준비, 마음의 준비라도 해놓자, 알았지?
아, 그래, 먼저 자. 난 마음의 준비하고 잘게.
<laughs> 알았어, 먼저 잘게. 아, 어?
응.
아, 아, 아이, 내가, 아, 아이가 생긴다니? 아, 아, 어, 그래, 오늘은 내가 소파에서 자야겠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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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음, 음, 에?
아, 이쁘다. 우리 앉아. 우고, 끈기가.
어? 어? 뭐가 이쁘단 거지? 아, 자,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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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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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어?
어?
딸내미, 딸이네, 딸.
아, 벌, 벌써 출산한 거야?
귀엽, 음, 귀엽지?
아, 그래? 어, 잠깐만. 근데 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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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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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지금 내 눈이 이상한가?
귀엽네. 아이고, 예쁘다.
왜 천사로 보이지? 아, 저, 엠마!
어?
지금 내 눈이 이상한 거야?
아니, 나도 천사로 보이는데?
어? 이상하다? 우리 둘 다 악마인데 왜 천사로, 천사가 나왔지?
나도 모르겠어. 하지만 너무 예쁘지.
어? 어, 잠깐만. 기다, 기다려봐. 어, 뭐지? 잠깐만. 둘 다 악마인데 왜 딸내미는 천사로 나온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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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날개도 봤는데, 날개도 아주 뽀송뽀송한 털이 있더라고.
그럼 날개도 천사의 날개란 말이야?
어, 너 천사 날개야.
어? 잠깐만. 이러면 답은 하나. 엔마가 다른 천사와 함께 바람이 난 게 틀림없어. <laughs> 엠마!
아이고, 예쁘다. 어?
누구야?
뭐가?
어떤 놈이냐고?
무슨 소리야?
어? 지금 어떻게 애기가
몇 달 동안, 몇 달 동안 맨날 하루 종일 붙어 있었으면서 무슨 말 하는 거야, 진짜.
아, 아, 어, 어, 그러네. 하긴 몇 달, 며칠, 몇 달 동안 우리 둘이서 누구 만난 적도 없고 둘이만 다녔네? 아니야, 신혼여행 갔다 와서는 어, 갔다 와서 바로 나온 거 보니까 이거 우리 아이 맞는 거 같은데?
아, 진짜 머리도 핑크색인 게 딱이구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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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어, 나, <laughs> 아, 어, 아, 미안해요.
말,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야, 진짜. 혼나고 싶어? 맞고 싶어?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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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된 거지? 아, 이거 아무래도 누구한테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엄마한테 물어보면 되겠네. 가자고.
아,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아, 내가 엄마한테 전화를 하라고 할 테니까 여기로 금방 나오실 거예요.
아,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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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가 언제 오시려나?
그, 아, 그러구나.
엄마, 어, 그러게.
엄마 언제 나오지?
어머니라고 해.
전화, 전화 빨리 해봐.
어, 어머니라고 해야지.
어머니 언제 나오신대?
어, 글쎄 모르겠네. 아유, 어, 엄마 어딨지? 어! 엄마다!
어, 엄마 왔어. 무슨 일이야?
어, 아니 엄마 글쎄 엠마랑 저랑 아기를 낳았는데 글쎄 천사가 나왔어요.
어, 어. 어? 그럴 리는 없는데?
예? 아니 분명히 머리도 핑크색이고 어? 그러고 보니까 분명 제 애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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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가 해준 집에 여기 있어요.
어딨어? 어디 있냐고, 어딨어?
여기 여기 안, 안사라고 그 저- 저희 이름 지은 게 엔, 엔, 엔마의 이응이랑 찬사 아 찬 찬마의 아를 합쳤어요. 그래서 안사예요.
아, 그렇구나.
네.
천사 나왔지, 이쁘네.
아니 근데 왜 천사가 나온 거예요 대체? 어?
음, 너가 천사일 리는 없어, 없고.
아 잠깐만. 근데 엄마도 악마였는데 천사 코스프레 했었잖아요. 그런데 내가 천사로 나왔네?
무슨 코스프레야, 코스프레.
아, 아, 아 어쨌든 간에 아니에요?
응, 아니야.
근데 어떻게 내가 천사가 나왔지?
어, 혹시 뭐, 엠마가 원래 천사였다던가 그런 거 아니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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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엠마는 분명히 처음부터 악마라 그랬어요. 아, 잠깐만. 내가 옛날에 천사라서 이렇게 된 건가?
아, 그럴 리가 없어.
그래요? 어, 이상하네. 대체 왜 그런 걸까? 어.
넌 원래 악마였지만 내가 천사로 만들은 거였단 말이야.
아, 그래요? 그래, 엠마한테 물어볼게요. 엠마야! 엠마야! 어디 갔지, 엠마가?
어, 나 여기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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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너 옛날부터 악마였어?
어?
에, 옛날부터 악마였어?
그럼 옛날부터 악마였지.
아니, 근데 왜 우리 애에서 뭐 천사가 나왔을까?
너, 너, 너가 천사여서 그렇잖아.
아니야, 나는 엄마가 일부러 그렇게 만든 거라, 어, 본래 유전자랑은 상관이 없대.
그게, 그게 무슨 말이야?
어? 아, 나한테 숨기는 거 있지?
너가 원래 천사였으니까 애가 천사로 나오지.
어. 아, 그런가? 아, 그런가? 아, 이거 도통, 도통 모르겠네. 아, 어쨌든 간에 우리, 우리 애니까 딱 봐도 생긴 건, 어, 엠마 닮았고, 머리카락은 나 닮았네. 그치? 예.
귀엽네, 귀여워. 근데 어떡하냐?
왜?
근데 나중에 놀림 받는 거 아니야? 학교 같은 것도 가야 되는데.
아이, 그럴 리가. 괜찮아. 근데 좀 악마가 천사 끌어안고 있으면 조금 이상하긴 하겠다. 그치?
어, 그럴 것 같아.
아, 그래서 우리 엄마가 나를 천사로 이렇게 둔갑시켰나 봐.
<laughs> 그런가?
안 되겠다. 안사야, 너는 이제부터 악마의 삶으로 가야겠구나. 자, 일단 날개에 있는 털부터 뽑자. 쓱쓱쓱쓱 쓱쓱쓱.
아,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아이가 아파잖아.
<laughs> 아니 뭐 어때?
안 돼.
안 돼?
안 되지.
에? 아니 그,
원래 있던 털을 뽑았다고 해서 그 털이 안 나?
어,
나지?
난 안, 어, 어 그렇구나. 아, 아, 나, 나 왜 자꾸 헷갈리는지 모르겠어. 머리가 이상해졌나 봐.
나중에 크면 어, 좀 더 커가지고 그 악마 세계 보내서 악마로 만들면 돼.
어. 아, 그래, 그래. 근데 천사의 삶보다는 악마의 삶이 더 편한 것 같아. 그치?
아니야, 천사도 좋다고.
음. 그리고 천사들은 맛있는 밥을 먹어야 돼, 사람처럼.
맛있었지.
에? 뭐, 뭐, 아, 천사였을 때?
어? 뭐, 무슨 말이야? 내가 무슨 천사였을 때가 있어. 나 악마였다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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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 그나저나 너무 귀엽다, 그치? 아, 누구 닮아서 이렇게 이쁜 거야? 나 닮았나?
당연, 당연히 나지.
뭔 소리야, 나랑 똑같,
나 봐봐. 나 봐봐.
어,
이뻐, 안 이뻐?
이뻐,
얘 봐봐.
이뻐.
그래, 나 닮아서 이쁜 거야.
아니야, 나, 나랑 똑같이 생겼잖아. 얼굴도 그렇고, 머리 색깔도 그렇고.
그럼 못생긴 거지.
뭐라고? 와, 우리 오늘 신혼인데 너무해.
<laughs> 장난이야. 얼마나 잘생겼다고.
저리 가, 나 애기 간식 사올 거야.
같이 가자. 간식 뭐 살 건데?
아, 애, 애, 애기 돌, 애기 돌봐야지.
아, 맞다.
<laughs> 아, 예.
가, 잤다.
어, 갔다 올게. 아이, 저거 초보 엄마 됐어. 나도 초보 아빠고. 아, 드디어 나에게도 딸이 생기다니. 근데 진짜 천사가 나와서 어떡하지?